저는 만 24살로 작가를 꿈꾸는 김태환입니다.
네, 저는 목동에 사는 태환이 엄마 박선화라고 합니다.
7살쯤부터인 것 같아요. 그림책 속 동물이 좋아 따라 그리기 시작했어요.
디즈니 같은 걸 좋아했었어요. 그러니까 뭐 만화 속 캐릭터들을 좋아해가지고 처음에는 저한테 따라 그려달라고. 그래서 제가 이제 그려주면 본인이 색칠을 하고 그렇게 하다가 어느 날 혼자서 그 코끼리 같은 거를 그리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렇게 시작했어요, 그림은.
팔라우에 관한 사진들을 찾아보다 듀공이 마음에 들었어요. 나폴레옹 피시가 눈에 들어왔어요. 멋진 해변과 듀공 해파리, 앵무조개를 볼 수 있는 팔라우로 여행 가자는 표현을 하고 싶었어요. 멸종위기종이 된 나폴레옹 피시와 만지고 싶은 바다거북과 물고기들을 표현해 보았어요.
이 무서운 동물을 그리는데도 보면 다 그리고 나면 조금 따뜻함이 느껴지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얘가 특이하게 조금 보면 색감이나 표정이나 이런 데서 조금 따뜻한 느낌을 많이 줘서.
지금은 누구에게나 힘든 시기 있지만 이 또한 지나가는 바람이나 긍정의 힘으로 잘 견뎌냈으면 합니다.